춥다. 여기는 경상북도 의성군 제 고향에 왔습니다. 제 고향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네요. 이 영상은 아마 제가 이 유튜브 그만둘 때까지 아마 이 영상을 남겨둘 거고요. 영원히 내 영상을 이렇게 남겨둘 거고요. 아마 한 5년 이렇지만은 지나면 이게 추억의 영상이 되겠지요. 내가 여기서 와서 이렇게 촬영했다는 그 영상, 추억의 영상이 남겠지요. 여기 지금 보이는 산은 마을의 나지막하게 있는 뒷산이고요. 비닐하우스 한 동 있고 또 한 동, 두 동, 세 동이 있네요. 그리고 앞에 보면은 앞산이 보이고요. 지금 저기 앞산 보이는 게 저게 앞산을 보이는 게 지금 저게 영상이 산이 오선당이라는 곳입니다. 다섯 명의 선녀들이 여기서 하늘에서 내려와 가지고 저기 높은 산 꼭대기에서 목욕을 하고 하늘로 승천했던 곳이 그래가지고 오선당이고, 가운데 산에 저기 나무가 없는 곳이 저기 뭐냐면은 태양광이라고, 태양광 발전기라고 저렇게 해놓고 있네요. 완전히 완전히 보기 싫어졌네요. 저기 태양광이. 쉽게 이야기해서 흙물로 남았네요. 자연은 그대로 보존해야 되는데 자연을 완전히 훼손을 했네요. 자연 훼손을 했군요. 약간 조금 늦었는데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만 남기고 있어요. 혹시 독자님들이, 유치님들이 이 영상 보게 되면은 무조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요즘 좋아요가 많이 부족하네요. 제 영상에서.
제 영상에서 영상이 싫어도 일단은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마음에 안 들더라도 부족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clears throat> 여기는 마을 쉼터라고 곳이 마을 회관이라고 조립식으로 넘겨져 있는 곳이고요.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마을 뒷산도 지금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나지막하게 돼 있습니다. 동네가 아주 아담하지요. 동네 강아지 소리만 들리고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됐어요, 동네가. 낮에 영상을 남겨야 되는데 낮에 영상 못 남기고 지금 이렇게 마지막에 영상 남기고 있네요. <coughs> 아까 전에 오전에 오늘 실시간 방송을 했는데 작동이 잘 안 돼 가지고 지금 이제 녹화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정자나무가 있고 정자가 있고, 여름에는 여기서 이제 쉼터예요. 여기가 이제 어르신들 이제 모여가지고 여름에 이제 담소 나누는 곳이죠. 여기에 이제 비 아무리 와도 이 다리는 이제 침수가 안 될 것 같고, 다리가 여기 겁나게 높고 하천뚝이 겁나게 높아요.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지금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화면 조금 흔들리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현재 마을이 지금 이제 이렇게 돼 있고, 바로 앞에 마을이 있고요. 이렇게 동네가 아주 나지막하게 돼 있고요. 여기 가구 수는 몇 가구 안 돼요. 지금 현재 이렇게 됐네요. 저기 불빛 보이는데 저기는 교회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저쪽에 보면은 저기는 이제 성당이 있어요. 카톨릭 농민의 성당. 이쪽에는 기독교고 장로교회고, 이쪽에는 카톨릭교요. 그리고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은 제가 자란 학교, 초등학교고요. 지금 이렇게 됐네요. 어저께도 산소에서 영상 찍으려고 그랬는데 영상 못 찍었고 장비를 못 챙겨 와가지고 이렇게 됐네요. 자, 이제 후라시 켰고요. 여름에는 여기가 무지하게 더워요. 지금 바람은 오늘은 조금 영하권으로 내려갔는데, 영하 1, 2도권으로 내려갔는데 그렇게 춥진 않고 아주 시원한 바람이 부네요. 아주 차가운 바람이 아니고 시원한 바람이고요. 여기 낮에 영상은 한 3도에서 4도 정도 되고요. 낮에 영상 한 4도에서 5도 정도 사이. <clears throat> 그리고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거 요거 달 위에 보시면 달이 있잖아요. 달도 보이고요. 여기 조금 있으면 이제 별도 보일 거예요. 하늘에 떠 있는 별도 보일 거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됐고요. 여기도 들판인데 들판이 꽤 넓어요. 여기도 지금 들판이고요. 여기 평야가 완전히 아주 아주 넓어요. 여기 주 종목은 뭐냐면은 벼, 그 다음에 마늘, 그 다음에 양파. 의성하면은 양파, 의성하면은 마늘이죠. 육조 마늘. 의성에서 유명한 곳은 육조 마늘이고, 육조 마늘이 가장 유명한 곳이고요. 여기서 육조 마늘 여기서 많이 재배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한 달 더 있다가 4월 달 되면은 여기도 이제 꽃이 만발하겠고 포릇포릇한 새싹이 많이 올라와 있겠죠. 지금은 이제 갈색으로 해서 가지고 풀들이 보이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이 갈색 지나면 이제 푸릇푸릇한 이제 저기 새싹이 올라오겠지요. 산도 이제 봄으로 이제 바뀌고 진달래꽃하고 철쭉꽃하고 이제 만발하겠지요. 지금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저희 마을에서 소를 가장 많이 키우는 곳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 집에서는 한 100두 정도 될 것 같아요. 100마리 정도 키우, 100마리는 안 되고 한 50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 예상하기를.
길도 포장도 아주 잘 해놨고요. 여기는 짜오들이 없어요. 캄보디아 말로 짜오가 뭐냐면은 도둑놈들. 일단 도둑들이 없어요. 도둑들이 있어도 개소리 때문에 도둑도 못하겠고 못할 것 같고. <clears throat> 여기는 농기계 창고, 마을 공동으로 하는 그 마을 그 농기계 창고가 있네요. 지금 이렇게 됐어요. 여기도 농기계 창고고. 씨, 두 대인데, 근데 두 대, 봉평한테 가봐야지. 아, 춥다. 이렇게 새끼 보여줄까. 저기 진돗개 정자예요. 진돗개 정자. 많이 껴. 밥 주소. 밥 먹으러 왔어요. 아, 밥 있니까? 밥 좀 줘요. 아, 밥 얻어 먹으러 왔는데. 아, 춥다.
소들이 어딨더라? 아이씨, 소들이, 이 소들이 이거. 어? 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